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11월 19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5장 44절 말씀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고린도전서 15장 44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같이 세상 끝날 있게 될 죽은 자들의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은 그 이치와 원리상 태초의 무에서 유로의 천지 만물의 창조, 또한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참여케 됨과 함께 더 이상 죄와 진노들, 사단 군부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완전히 뒤바뀐 오늘날 우리들뿐 아니라 구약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처럼 하나님께서 오실 메시아를 믿을 수 있도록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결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 등을 통해 정말 말 그대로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오늘날의 우리들과 동일하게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고 마치 목욕하던 하나님 것이 되었으며 실제로 천국과 부활과 영생의 백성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된 역사와도 더 나아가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케 될 수 있게 했던 10가지 이적들, 게다가 홍해바다가 갈라지게 된 사건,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된 이적, 심지어 구주 예수님 처녀의 몸에서의 잉태, 물이 포도주가 된 일, 온갖 병자들의 치유, 오병이어의 역사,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의 부활, 구주 예수님 한 번으로 성전 미문에 남에서부터 못 걸었던 자 일어나게 된 역사, 빌립보성 감옥터가 뒤흔들린 사건, 무엇보다 오늘날 우리들이 누리고 있는 하늘의 힘이나 기도의 응답 한 번에 이르기까지 원론적으로는 결코 다르거나 서로 별개이거나 조금이라도 가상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 그러한 모든 종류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마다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도 못할 사랑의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나가심으로 인해 가능한 것이고 애초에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이며, 뿐만 아니라 그러한 모든 하느님과 구원일들, 특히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들마다, 공짜 같은 역사들마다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을 것이며 온 우주보다 더 크시고 영보다 더 작을 수 없는 성자 하나님이시자 구원자이시며 중보자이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촉점 등 같은 위치와 역할을 하신 구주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화평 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구원을 모두 다 이루신 구원에 직결되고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더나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이며 그 위치 역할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신 성령님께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하나하나 정말 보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될 수 있게 하시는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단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하늘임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 중심이시고 근본이시며 실제이시고 실제이실 뿐 아니라 구약과 신약시대 위시의 2000년 교회사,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류역사들, 심지어는 천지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혼에 이르기까지 그 존재와 개념상 단 한시라도 분리별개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하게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으로 중요한 사실은 그러한 모든 은혜와 능력들, 사건과 역사들은 오늘날 우리들 지금 이 시간도 바로 나의 크고 작은 일들에 있어서도 변함이 있을 수 없고 계속해서 진행 중이라는 것인데, 다만 본질적으로 가장 중요하면서 실질적인 것이자 모든 전제와 기준, 세상 그와 그러한 모든 일들의 공통과 전부는 다름 아닌 말씀, 말씀의 신앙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신 것이고, 성자이면서 그 목숨 값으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분인 것이며, 직접적 경험적으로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하느님과 실제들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근원적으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렇듯 그 자체가 말씀이신 것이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기에 오늘날 우리들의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들에서 실질적이고 체험적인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 더 나아가 생생한 강렬함에 있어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 말씀의 신앙, 곧 하나님 창조의 뜻과 약속 섭리하셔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말씀 성령님이 일어난 하느님과 은혜를 덧입어 어느 정도로 제약들과 싸우고 혹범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면서 돌이킬 수 있는가, 동시에 얼마나 주야로 더욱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할 수 있느냐 등과 같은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 결정들이 생각 이상으로 중요하고 직결되며 실질적이고 긴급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페북 운동은 누가복음 파트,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말씀 육신이 되신 구주 예수님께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의 신앙이자 말씀의 삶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러나 말씀의 신앙 가운데 직접적으로 말씀의 성령님께서 하느님과 권능으로 일하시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나 말씀의 신앙과 함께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세상 그 이상으로 응답하시는 것이고, 심지어는 기도하기도 전에 아시고 그 앞길을 예비하시며 친히 인도하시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마다 말씀하신 성부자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시고 일한 일들인 것이며, 사실 근본적으로 인생들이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마치 목욕하듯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 그 자체부터가 말씀의 하나님의 것이자 말씀의 나라인 천국벌의 영생의 백성이 되는 것이며, 본질적으로는 더 이상 죄와 진노와 사단과 음부와 심판과 사망의 노예가 아니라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고 거듭나게 되는 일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예수님께 비유로 드신 것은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 강도당해서 죽어가는 자를 그냥 지나친 제사장과 레위인은 당시 자타공인 가장 큰 믿음과 신앙의 사람들을 보였으나 또한 가장 대단해 보이는 말씀과 기도 위치와 직분이 있었던 것이 분명했으나 사실상 그 속에 제대로 된 말씀이 없었고 그렇게 진정한 믿음도 아니었으며, 다시 말해 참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신앙 자체부터 아닌 것이었을 뿐 아니라 복음과도 관계가 아예 없거나 아니면 많이 있다 마치 어린 아이와 같은 신앙 정도들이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이고, 당연히 말씀과의 거리만큼 그들의 기도에 있어서도 말씀과 자체의 신앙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열람이나 응답들이 힘들었을 것이고, 무엇보다 실질적으로는 그 역할에 따라 실제로 경험되게 하시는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직접 충만하게 역사하시 주실 리도 없는 것이며 오히려 그렇게 예수님이 종종 그들의 외식과 위선들을 책망하신 것이고 더 나아가 이러한 비유까지 하신 것입니다. 반면 사마리아인처럼 외형적으로는 참으로 보잘것없어 보였을 뿐 아니라 천대당할 수 있는 위치였고 어떤 면에서는 인식이나 통념상 믿음의 신앙과도 거리가 많이 멀어 보일 수 있는 당시의 실상이자 현실들이었지만 그러나 주님 보시기에는 그러한 외형적인 면들은 조금 더 중요할 수 없는 것이었고 게다가 주님의 기뻐 역사하심들에 있어서도 그 어떠한 제한도 될 수 없는 것이 분명한 것이며 반대로 특히 그 정도까지 말씀의 신앙 곧 말씀 육신이 이 땅에 오셔 말씀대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주님을 닮은 것으로 자신의 시간과 물질들, 부담과 손해들 등을 감수했을 뿐 아니라 그 이상의 긍휼과 진심들, 정성과 섬김들 등을 아끼지 않은 것과 같은 진정하고 깊으며 치열하고 견고한 말씀의 신앙이야말로 주님께 가장 인정하시고 기뻐하시고 내세우시고 강조하신 믿음을 알 수 있는 것이며 심지어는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도전과 감동이 되게 하시는 등과 같이 진정한 믿음의 본이자 모델로 제시해 주신 것이고 더 나아가 일반적으로는 사실 신실한 마음과 정결한 영성으로 말씀을 주야로 읽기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보통 믿음이 아닌 것이고 보통 힘과 은혜와 복들이 예비된 것이 아닌 것이 분명하지만 거기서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인처럼 하나님께 보시고 허락하시는 상황이 주어졌을 때 그렇게까지 말씀대로 실천하고 실행하는 것까지가 진정한 믿음이 아닐 수 없는 것임을 명료하고 선명하게 하시는 것이고 진정 그러한 믿음이 주님께서 하늘의 것들로 생생하게 하시는 믿음인 것임을 굳이 강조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의 목표와 기도 제목이 바로 그러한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야만 알려주고 싶으신 것이며 그와 함께 다니엘이나 바울 등과 같이 오직 말씀대로 사모하고 행하면서 진정 말씀에 살고 죽은 믿음의 선배들에게서 볼 수 있듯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응답과 역사를 채우시는지를 곧 다름 아니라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그 정도까지의 말씀의 신앙과 함께 직접적으로 말씀에 계신 성령님께서 얼마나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말씀화 되신 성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로까지 기뻐 역사하시는지를 내포하시는 것이고 한편으로 약속하시고 있는 것이며 어떤 면에서는 성경 전체와 더불어 증거가 되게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상 근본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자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모든 축복 통치를 섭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다른 그 무엇보다 본질적으로 어느 정도로 정직한 말씀의 신앙인가를 보시는 것이고 바로 그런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그 믿음과 중심을 생각하게 하시고 구별하시는 것이며 더 나아가 그런 말씀의 신앙을 기뻐하시고 소중히 여기지 않으실 수 없고 그런 말씀의 신앙에 선 믿음의 기도들의 어떤 식으로 생생한 강력한 응답들 얻기가 힘든 것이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바로 그런 말씀의 신앙과 함께 직접적으로 말씀의 영, 믿음의 영신 성령님께서 가장 생생하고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을 하대신 성사 삼위일체 하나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온갖 은혜와 은사 응답들, 승리와 복과 부흥들 등이 갈수록 차고 넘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오늘 본문 뒤에 증거된 예수님 우려처럼 진정한 믿음들은 갈수록 보기 힘들고 복음의 능력들을 생각할수록 많이 놓치고 있는 이 세대에서 작은 것 하나부터 말씀 몸부림쳐 나가면서 다시 시작할 수 있어야 하고 특히 내 힘과 세상적 능력과 방법이 아닌 그 무엇보다 우선으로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구주의 십자가를 사랑으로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럼에 약속된 성령이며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조금이라도 더 제약들과 싸우면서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고 실천해 나가는 말씀의 결단들, 곧 말씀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이 중요하고 긴급한 것인데 더욱이 우리의 그러한 몸부림들이 혹 겨자씨 하나만큼이나 500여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도 주님께 단 하나도 모르시지 않고 주님의 역사 계획들에 있어서 결코 작은 쓰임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누가 10장 36, 37절 말씀. 아멘. 페북두란노서원66 중에서 미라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설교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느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능력 날마다 넘치시게 축복하며 더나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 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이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